조비는 지금 막 조금 핫한 종목 중 하나로 꼽히고 있잖아요. 전기 모터로 움직이면서 수직으로 뜨고 내릴 수 있는 비행기가 이브이톨이라고 하는데 이걸 개발하는 업체입니다. 이 조비가 이번에 백악관에 추진하고 있는 이브이톨 시범 프로그램에 참여한다라고 밝혔습니다.
아허. 네. 오.
쉽게 말하면 앞으로 하늘을 나는 전기 택시를 어떻게 현실에 도입할지 정부와 함께 시험해보는 프로젝트다.
네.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오. 네.
지금 조비가 준비 중인 건 상업 운항을 위해서 꼭 거쳐야 하는 절차, 바로 에프에이에이 형식 증명인데요. 미국 연방항공청이 이 비행기는 안전 기준에 맞다라고 인증해주는 과정입니다. 총 다섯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 조비는 이미 네 번째 단계까지 진입을 해 있습니다. 꽤 막바지에 와 있는 거죠.
음, 그렇네요.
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이 나왔는데요. 조비는 올해 안에 첫 번째로 기준에 맞는 항공기를 완성하겠다라고 밝혔고요.
우와.
그리고 에프에이에이 소속 조종사가 직접 타서 시험 비행을 하는 일정을 내년 초쯤으로 잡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실제 상업 비행을 시작하기 전에 정부가 직접 안전성을 확인하는 단계가 이제는 coming soon이라는 거죠.
오. 와.
오.
어, 정말 이제 금방.
그쵸?
네. 뭐
Coming soon.
그러게요.
로보택시에 이어서 이제 아마도 저희가 하늘을 나는 택시도 금방 만나게 되겠구나.
그쵸? 제가 그거 타고 출근할 거예요.
아우, <laughs> 좋습니다.
네.
그러면은 좀 늦게 자도 되겠네요. 늦게 일어나도?
그쵸? 네, 맞습니다.
비교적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 겁니다.
네.
자, 조비 에비에이션 정규장에서 이 퍼센트대 올랐고.